안녕하십니까. BMW 동대문 전시장 김민석 주임입니다. 금일 또 차 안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 이제 차 안에 있는 이유는 요즘 이제 많이들 여쭤보시는 게 반자율주행 쓸만하냐, 자동주차 쓸만하냐, 그리고 또 이제 리버스 어시스턴트 각 자동으로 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차 안에 와 있고 바로 실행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대략 한 한 칸 정도가 남아 있어요. 지금 주유하러 가는 길인데 한 칸 정도 남아 있고 풀로 채우면은 얼마가 나오는지, 고급유 기준으로 얼마가 나오는지, 또 제가 이게 키로수 같은 경우는 이제 고속으로 하느냐 아니면은 이제 시내 주행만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데, 저는 이제 출퇴근 용도로 거의 많이 사용하고 있어서 그 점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차는 이제 M340i BMW 퍼포먼스 차량이죠. 3 시리즈 퍼포먼스 차량의 M340i 차량입니다. 나름 연비도 좋고 그런 출력도 진짜 좋고 답답하지도 않고 또 6기통의 회전 질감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 차를 선택하게 됐어요. 이 차만 두 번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주유하러 왔습니다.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주유를 완료했고 총 82,300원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고급 휘발유 단가는 1,810원이고요. 45리터 정도가 들어갔네요. 아까 한 칸 정도 남아있을 때 이렇게 더 풀로 주유하시면 이 정도가 나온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로수는 아까 157이었나요? 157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662가 되어 있어요. 662고 이제 고속주행을 하면 이제 연비가 올라가기 때문에 갈 수 있는 키로수는 더욱더 늘어나게 됩니다. 시내만 하실 경우는 더욱더 줄어들게 되고요. 기본에는 500km였는데 갑자기 타니까 600km가 넘어갔다, 막 이렇게 좀 의아하다라고 말씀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이유는 방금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고속주행을 하게 되면 계속 일정하게 달리기 때문에 연비가 계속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갈 수 있는 거리수도 좀 늘어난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제 반자율주행을 이제 쓸만한지 확인을 해보러 지금 동부간선도로로 가고 있고요. 현재는 일반 시내 도로를 주행 중에 있습니다. 자, 이제 동부간선도로에 진입을 했고요. 지금 60km 정도 달리고 있는데 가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속 성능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컴포트 모드입니다. 반자율주행 쓸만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나오는 신형 핸들에는 여기 버튼이 없지만 3 시리즈나 4 시리즈 같은 경우에 버튼이 있거든요. 요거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반자율주행이 시작되고 가운데 있는 이 toggle로 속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여기 법정 제한 속도는 80km이기 때문에 80km로 세팅을 해 놓은 상태고요. 여기 차간거리 조절 할 수 있는데 일단 손만 이렇게 대고 있을게요. 얘가 정전식이라서 손만 이렇게 대고 있어도 알아서 잡고 있다고 인식을 하기 때문에 지금 차선 굉장히 똑바르게 맞춰주고 있죠. 대신 이제 너무 믿으시면 안 되고 언제까지나 보조해주는 역할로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차간거리 조절도 자동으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2단계로 해놨고요. 앞과 차가 멀어지면은 이렇게 알아서 가속도 맞춰놓은 속도까지 하게 됩니다. 이제 커브길에 진입을 할 거예요. 커브길도 스무스하게 차선 따라서 가줍니다. 굉장히 편하고 과속 단속도 그렇지만 이제 구간 단속 있잖아요. 구간 단속 때 이렇게 딱 맞춰놓고 가시면은 굉장히 운전 피로감이 줄어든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선도 굉장히 잘 맞춰주고요. 이렇게 껴들어도 이제 인식해서 이렇게 속도를 줄여줘요. 뭐 지금 나오는 차들은 이제 방향 지시등을 넣으면은 자동적으로 이제 레인 체인지 차선을 바꿔주기도 하는데요. 제가 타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거기까지는 안 되고 그냥 일반적인 반자율 주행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핸들 조작을 아예 안 해요. 핸들 조작을 아예 안 하고 그냥 대고만 있고, 만약에 이게 손을 뗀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는 가요. 어느 정도는 가는데 일정 시간 안 잡고 있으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불이 들어와서 이걸 잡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주황색 불로 들어오다가 더 안 잡는다 하면 이제 빨간색으로 바뀌고 반자율 주행을 꺼버립니다. 전방주시 잘 해주시면 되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브레이크에 가깝게 발은 항상 있어야 돼요. 브레이크를 밟으시면 반자율 주행이 꺼집니다. 얘도 어차피 이제 런플랫 중에서 서머 타이어긴 한데 일반적인 런플랫 아닌 서머 타이어가 훨씬 더 그립이 좋고 또 소음도 많이 줄여줘요. 또 연비 향상에도 좋고.
타이어 교체할 때 꼭 BMW 그 스타마크 있는 걸로 교체해야 돼요.
네, 굳이 그러실 필요는 없어요. 좀 윈터 타이어도 그렇고 굳이 그러실 필요는 없고, 타이어는 이제 뭐 가까운 데서나 아니면은 좀 저렴한 게 있다 하시면 그거 사용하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이제 다시 동부간선도로에 합류를 했고요. 반자율 주행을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80에 다시 맞춰놨고요. 자동적으로 핸들이, 자, 이러면 안 되지만 여기 살짝 이렇게 대볼게요. 알아서 인식을 합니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두 발 다 자유로워요. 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80km로 알아서 이렇게 가고, 약간의 커브길이 나오는데 저는 핸들 조작을 하진 않지만 알아서 이렇게 차선을 똑바로 맞춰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손을 떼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잡으라고 이렇게 계기판에서 나오고요. 불도 이렇게 나오고, 그래도 안 잡는다. 이렇게 핸들이 자동적으로 돌아가긴 하지만 안 잡아도 이렇게 빨간색이 나와요. 그럼 이렇게 잡으라고 해요. 아까 좀 커브길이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 있었잖아요. 급커브까지는 아니더라도 커브길이 있었는데 거기도 완벽하게 인식을 해서 차선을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시티즌 같은 경우는 이제 퍼포먼스가 아닌 하이 퍼포먼스 차량들 있죠. 뭐 M2, M3, 뭐 M4, M5 요런 게 이제 그걸 차량을 구매하게 되면은 바우처들이 나오는데, 일반적인 이제 하이 퍼포먼스 차량을 사게 되면은 이제 드라이빙 센터에서 체험해 보실 수 있는 그 스타터 패키지라던가 M 뭐 택시라던가 M 뭐 그런 것들을 이제 하실 수가 있어요. 스타터 팩만 하더라도 기본 20만 원인데 그걸 이제 무료로 체험해 볼 수가 있고, 꼭 한번 받아보시는 게 추천드리는 게 굉장히 유용하고 또 유익해요.
어떤 면에서요?
자동차의 그립을 잃어가지고 카운터를 막 쳐야 되잖아요.
네.
그때 어떤 식으로 쳐야 되는지랑 이제 또 어떤 경우에 이제 그 차량이 미끄러지는가 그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또 풀 브레이킹도 할 수 있고, 풀 브레이크를 하면서 이 차량의 제동 성능이 얼마나 뛰어난가 그런 것도 다 확인 가능하고, 심지어 이제 마지막에는 트랙도 타볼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예약은 이제 드라이빙 센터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직접 해주시면 되고, 뭐 일반적으로 금액으로 이제 할 수도 있지만, 뭐 예를 들어 이제 이런 차를 구매하셨다 그럼 바우처가 문자로 와요. 그 바우처 일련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바로 등록이 가능해요. 꽤 인기가 많아요. 그 starter pack 같은 경우도. 그리고 이제 320이랑 340 이제 두 가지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340은 아무래도 인기가 굉장히 많고요. 제가 320 타고 있을 때 starter pack으로 이제 340을 했어요. 하고 나서 진짜 이 차가 아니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팍 꽂혀가지고 바로 한 달 뒤에 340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좀 알아서 자동으로 돌아가고 있고, 굳이 기어를 후진으로 안 바꿔도 되네요. 알아서 바꿔주니까. 이렇게 물론 경차 자리긴 하지만 조금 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쫄았어요, 저도. 오,
네,
손을 좀 아예 떼고 있는데, 이 지금 옆에 있는 흰 선을 <laughs> 지금 이제 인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흰 선을 이제 주차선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지만 조금 완벽하게 하네요. <laughs> 저도 처음 써봐가지고 이 흰 선을 주차선으로 인식하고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파란색이니까. 그래서 흰 선과 이제 그 사이에 차를 넣은 것 같은데, 옆에 내리기에도 편하게 딱 거리를 맞춰놨어요. 이렇게 딱 사람이 타고 내릴 만한 이제 사이즈로 딱 주차를 해줍니다. 그리고 바로 파킹에도 넣어주고 사이드 브레이크도 자동적으로 걸어줍니다. 후진 보조 장치를 할 건데, 한번 여기서 이렇게 나가서 조금 대고 한 요 정도까지 왔다 치면 대략 한 10 몇 미터 움직인 것 같거든요. 후진 보조 장치 누르면 21m 왔네요. 이렇게 떼고 있으면은 알아서 이렇게 가줍니다. 브레이크는 알아서 밟아야 되나? 다시 한번 해볼게요. 브레이크는 알아서 밟아야 되는 건지. 브레이크를 밟아도 꺼지진 않아요. 꺼지진 않고 이렇게 브레이크를 조작하면서 하니까 이렇게 딱 완벽하게 맞춰주네요. 브레이크는 자동적으로 개입이 아닌 이제 직접 해주셔야 됩니다. 됐다. 알아서 돌려주고 멈춰주고 알아서 이제 센서 때문에 해주고 이렇게 자동적으로 돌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좁은 차들 사이 틈으로 잘 들어가죠. 어우, 완벽하게 합니다, 주차를. 좀 얘가 투박하긴 하지만 <laughs> 완벽하게 주차를 해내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주차선을 인식하게 되면 드라이브 놓은 상태로 직진을 하면서 찾잖아요. 주차 공간을 찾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요. 거기서 이제 굳이 이제 후진으로 넣을 필요 없이 그 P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자동적으로 주차를 하게 됩니다. 또 센서가 예민하기도 하고 여러 군데 많이 포진되어 있어서 잘 박을 일도 없을 것 같고, 저도 이제 많이 써보지 않아서 혹시 제가 하는 게 제일 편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해보니까 확실히 괜찮네요. 너무 믿진 마시고 정말 어렵다, 누가 해줄 사람이 없고 정말 어렵고 혼자 계시다 했을 때 가끔 한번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조금 비추천 드리는 거는 주차 공간이 있는데 양옆에 너무 비싼 차들이 있다 그러면은 조금은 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동장치니까 아무래도 너무 믿으시면 절대 안 돼요. 반자율주행과 이제 자동주차, 그리고 리버스 어시스턴트, 후진 보조장치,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반자율주행은 진짜 정말 좋아요. 주차도 굉장히 좋고, 이제 리버스 어시스턴트 처음에는 조작 방법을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하시면은 조금 혼란스러우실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리버스 어시스턴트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를 직접 밟아 주셔야 돼요. 그래야 서행을 하게 되고, 원하는 도달 위치까지 왔을 때 확 밟아 주셔야 차가 멈추게 됩니다. 자동주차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가 자동적으로 개입이 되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밟으신 필요는 없으시고, 정말 위급한 상황일 때만 브레이크를 밟아주시는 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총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또 다른 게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거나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BMW 동대문 전시장 김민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